자, 오늘은 이제 법정지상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죠. 뭐 지상권 파트 중에 조금 복잡하고, 뭐 조금이 아니죠. 사실 깊이 들어가면 법정지상권 미칩니다. 아, 근데 이제 우리 시험을 위한 것들이니까 아, 기본 구조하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이렇게 성립되냐 안 되냐 구별하는 거, 그 정도 좀 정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 법정지상권이라는 것은 기본 구조가, 이제 법정지상권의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 구조가 일단은 토지하고 건물의 소유자가 같아야 되죠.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해야 돼. 그랬다가 이제 그 후에 소유자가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건물 소유자한테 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지상권을 이제 법에 의해서 당연히 인정해 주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이제 법정지상권이다 해서 배우셨다는 얘기죠. 뭐 그림을 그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믿고요. 믿어도 되죠. 그래서 항상 법정지상권 그러면 같았다가 달라졌을 때 건물 소유자에게 인정해 주는 거다. 이렇게 잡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이 법정지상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시험은 주로 두 가지를 가지고 문제를 내죠. 자, 첫 번째, 우리 민법의 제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이 있어요. 자, 이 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은 저당권과 관련된 법정지상권인데, 자, 우선 여기도 똑같이 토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했다가 나중에 달라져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 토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한 시점이 언제냐, 여기서는 이게 포인트인데요. 저당권 설정 당시에 돼요. 토지의 저당권 설정하든 건물의 저당권 설정하든 양쪽의 저당권 설정하든 그건 상관이 없는데, 그 저당권 설정 당시에 이미 그 토지 위에는 건물이 존재하고 있어야 되겠고, 그 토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한 사람한테 속해야 되죠. 일단 출발은. 그래 놓고 나중에 저당권 실행 경매, 즉 경매로 달라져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건물 소유자한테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법정지상권이 인정되는 거고, 이 규정은 강행 규정으로서 당사자 배제 특약을 했다 하더라도 효력이 없죠. 그래서 이게 기준, 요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당시? 저당권 설정 당시에 토지 건물의 소유자가 같고, 토지 건물의 소유자가 같다는 것은 이미 설정 당시에 건물이 존재한다는 얘기니까 포함되는 거죠, 사실은. 그리고 경매로, 저당권 실행 경매로 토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질 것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나오는데, 이건 법조문에 있진 않지만은 우리나라 관습에 의해서 판례에 의해 가지고 법으로 인정된 관습법에 의해서 인정된 법정지상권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동일했다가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달라지는 것은 저당권 실행 경매로 달라지지만 여기는 동일인 소유였던 토지와 지상건물이 자 매매 기타 원인으로 달라지는 거죠. 여긴 팔거나 증여를 했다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달라졌으면 역시 건물 소유자는 우리나라 관습에 의해서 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관습법상 법상권이 인정되는데, 자, 여기서 하나 더 추가될 것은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에서는 자, 그렇게 달라졌다 하더라도 건물을 철거한다는 특약을 했다면 자기네들끼리 토지 건물 가지고 있다가 자, 달라지면서 건물 철거하겠다. 그럼 특약했으면 건물을 철거해야 되니까 땅을 사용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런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인정되려면 건물 철거 특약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요건이에요. 그래서 뭐 최소한으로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가지고 있고, 특히 그냥 법정지상권 그러면 이제 요걸 얘기하게 되고요. 또 지문에서 저당권 어쩌고 저쩌고 하면 이 법정지상권이니까 요 법정지상권에서는 저당권 설정 당시 요게 이제 기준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걸 가지고 실제로 지문이 나왔을 때 이게 성립되는가 안 되는가를 따져야 되는데, 그러기가 우리 이제 공부하신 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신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이걸 기초로 해서 우리 시험에 자주 나오는 그 판례 내용들, 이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쉽게 골라낼 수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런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든 아니면 삼백육십육 조의 법정지상권이든 가장 기본적으로 성립이 되는가 안 되는가, 자, 이걸 따져야 되는데, 이렇게 지문이 나오게 되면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까 보셨던 기준에 맞춰가지고 그 기준에 맞으면 성립이 되고, 기준에 맞지 않으면, 즉 요건을 갖춰지지 않았으면 이건 성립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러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 성립되지 않는 경우 네 가지 일단 기억하자. 그게 뭐 백 퍼센트는 아니라 하더라도요, 좀 쉽게 좀 골라낼 수 있는 거. 첫째로 뭐가 있나요? 나대지, 건물 없는 토지죠. 건물 없는 토지. 그 다음에 함께 매도, 양수 뭐 이런 얘기 나온 거죠. 토지 건물 같이 사고팔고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동의를 얻어 승낙받아 뭐 이런 얘기가 나온다거나, 자, 네 번째는 공동저당권 보이고요.
자, 공동저당권 보였다고 해서 그냥 성립되지 않는다 하지 말고, 그럼 문장을 계속 읽으시라고 그랬죠? 그러면 읽다가 건물을 신축했다, 새로 축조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것은 성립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결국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냐 안 되냐에서는 물론 아까 기준대로 쫙 따져가지고 하나씩 뽑아주면 참 좋겠지만 그러기가 조금 어려우니까, 자, 요런 문장 속에 이런 단어들이 보이면은 성립되지 않는다. 이게 안 보이면 성립된다. 일단은 그렇게 잡으시면 돼요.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나중에 이제 더 배우시면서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수준 되면 다시 이제 그것도 정리하시는데, 요 정도 하면 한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제 구별이 돼요, 이게. 자, 그래서 나대지 말고 함께 동의 승낙받고 공동저당 건물 신축 들어왔죠. 자, 외우시고, 그럼 여기 들어가서 적용해 봅니다. 자, 일 번 문제 읽다 보니까 여기 나대지가 딱 보이죠. 그럼 뭐 더 이상 볼 것 없이 성립되지 않는다. 자, 괄호 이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은 이제 이거죠. 저당권이 설정된 토지 위에 건물이 축조된 후, 포인트는 여기 있는데, 자, 지금 아까 기준에 법정지상권, 저당권 나오면서 법정지상권 그러면은, 자, 삼백육십육 조니까 그때는 저당권 설정 당시를 기준으로 본다고 그랬어요. 그럼 저당권 설정 당시에 그 토지 위에 건물이 존재하고 있어야 되고 동일한 소유자여야 되는데, 여기는 저당권이 이미 설치, 설정된 토지 위에 건물이 축조됐다는 얘기니까 결국 이 토지는 저당권 설정 당시에 나대지였다는 얘기죠. 조금 이제 국어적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자, 성립되지 않겠죠. 괄호 삼 번 들어가 보면 쭉 읽다 보니까, 자, 여기 함께 양수한 이런 얘기가 나오죠. 함께 양수한, 함께 매도한. 자, 역시 성립되지 않습니다. 자, 시간상 그 뭐 그림 그리면서 이렇게 설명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풀어나가는 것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 번도 쭉 들어가 보니까 토지 소유 쭉 해서, 어, 이거, 이거 보이네. 뭐, 동의, 동의, 동의. 아, 그러면 성립되지 않는구나. 괄호 오 번 이제 찾는 거예요. 토지 매수인 인정하는 상태에서 매도인에서, 어, 승낙을 받았대. 여기 동의 승낙 성립되지 않겠죠. 자, 육 번은 동일인 소유 토지 건물에 대해서 공동, 어, 공동저당권, 공동저당권. 그러면 이것만 보고서 성립되지 않는다 하지 마시고 읽으시라고 그랬죠. 그래요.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길게 나오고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파트인데 그걸 따져가지고 들어가기는 어려우니까 이제 뭐만 찾아 이제 여기다부터는 건물 신축했냐, 건물 신축했냐, 건물이 축조됐냐, 그걸 찾으라고 쭉 가지니까, 자, 여기 건물이 신축됐다는 얘기가 보이죠. 또는 신축을 새로 축조, 축조 이렇게도 써놓습니다. 그 얘기가 그 얘기죠. 예. 그러면 두 개 다 있으니까 성립되지 않는다. 예.
자, 칠 번은 저당권 설정 당시, 당시. 자, 우리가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려면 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 위에 건물이 존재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럼 토지상에 지금 건물이 있는데 무허가 건물이야? 미등기 건물이야? 무허가 건물이든 미등기 건물이든 건물 맞죠? 그러면 결국 이것은 무허가 건물이나 미등기 건물을 위한 법정지상권도 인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설정 당시에 건물이 존재하고 있었으니까 기준에 맞다는 얘기죠. 또 그거 잘 모른다 하더라도 자, 요거 없단 말이에요. 나대지란 자가 없고 함께만 해도 동의 승낙, 공동저당 없으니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팔 번 보시면 토지 저당권이 설정된 당시 지상에 건물이 존재하고 하면서 이게 무슨 뜻일까 이렇게 뭐 들어보는 것보다도 어쨌든 간에 일단 다 읽어보시게 되면 나대지자 안 보이고요. 함께 매도 양수 안 보이고요. 동의 승낙 안 보이죠. 공동저당권 더더욱 없죠. 그럼 어 된다 이렇게 판단하실 테고, 그 다음에 요건 굉장히 쉬운 게, 자, 여기다 써줘요. 토지의 저당권 설정 당시 지상의 건물이 존재하고 또 그 양자가 동일 소유자에게 속하였다가, 자, 그러면 아까 보셨던 기준 딱 맞았죠. 그 저당권 실행으로 경매로 자 달라졌다. 그러니까 되겠죠. 뭐 이렇게 해서 좀 공부 기준이 기억나신 분들은 그렇게 판단해도 되지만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은 찾으시라고요. 나대지자가 있는지, 함께 매도했다는 얘기가 있는지, 동의 승낙 받았다는 얘기가 있는지, 공동저당이 건물 신축이 있는지, 자, 없으니까 된다 들어가시면 되겠죠. 구 번 토지의 저당권 설정 당시 그 지상의 건물이 토지 소유자의 건축 중이었고 건물의 규모, 종류가 외양상 예상될 수 있을 정도로 건축이 진전된 경우 저당권 실행으로 토지가 매각된 경우, 참 힘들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무슨 얘기냐 해가면서 풀기는 어려워요. 자, 찾으세요. 나대지자 안 보이죠. 함께 매도 양수 안 보이죠. 동의승낙 안 보이네요. 공동저당권 얘기는 한마디도 없고, 자, 그러면 성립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요건 자주 나오는 판례인데, 저당권 설정 당시에 우리가 건물이 존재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요거는 존재는 하지 않고 건축 중이었어요. 건축 중이더라도 나중에 건물이 들어설 것이 예상될 수 있을 정도라면 인정을 해준다는 거예요. 뭐 그렇게 보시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일단 된다. 잡아도 크게 무리는 없다는 얘기예요. 왜? 결론은 어쨌든 맞추니까 알고 맞추든 모르고 맞추든 조금 너무 약간 어, 편법적인 얘기들인데 어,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이걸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좀 찾기는 좀 어려운 파트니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성립되는 거와 안 되는 거, 뭐 백 퍼센트는 아니라 하더라도 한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다 우리 시험에 나왔던 지문들입니다. 음, 구별이 됩니다. 자, 십 번 또 있네요. 한번 뭐 그럼 좀 한번 해보죠. 네, 또 십 번. 자, 뭐 구분 소유 조건 더 힘들어. 어려운 단어 또 나왔어요. 그러지 마시고 나대지 찾으세요. 없죠. 하면서 함께 없죠. 동의 승낙, 공동저당 없어. 어, 그러면 되겠죠. 자, 십일 번 또 나대지 없고, 그 다음 함께 매수 없고, 동의 승낙 없고, 공동저당권 또 없죠. 네, 그러면 되겠죠. 자, 그런 식입니다. 음. 자, 여기까지 해서 어, 법정지상권의 기본적인 요건하고 그걸 통해서 성립이 되는 거와 성립되지 않는 거, 특히 성립되지 않는 거 혼자 나대지 말고 함께 공부하시는데 저희들의 동의 승낙 받아서 하시라. 공동저당권의 건물 신축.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외워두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에서 법정지상권 정리 좀 하도록 하겠어요. 자, 건강 조심하시고 또 다음에 정리할 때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어요.